안녕하십니까. 동아보건대학교 취창업지원센터 센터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허지혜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동아보건대학교 취창업지원센터 성과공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 보시면 취창업지원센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운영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실적과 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자격증 취득 지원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거버넌스 연계한 부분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창업지원센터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동아보건대학교 취창업지원센터에서는 학생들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위해서 취창업 지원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학생들의 취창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맞춤형 취업 정보 제공을 위해서 학생들의 취업 현황 산출과 취업 정보를 바탕으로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잡센터에서는 본교 재학생들에게 다양한 취업 관련 소식 업로드를 위해서 잡센터를 구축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잡센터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운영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창업 지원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두 번째, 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세 번째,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는 에이아이 모의 면접 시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취업 동아리 운영하였고요. 취업 캠프, 산업체 재직자 멘토링, 산업체 재직자 특강, 교내외 경진대회 실시하였습니다. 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는 창업 특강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업 강좌를 듣고 난 후에 학생들이 제출하는 소감문을 바탕으로 경진대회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업 동아리 운영하였고요. 창업 캠프와 교내외 경진대회 등을 활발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세 번째, 자격증 취득 지원 프로그램으로 민간 자격증 오 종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직무 역량 강화 자격증 취득 과정 또한 시행하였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세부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대면으로 시행할 예정이었던 프로그램을 대다수 온라인 비대면 프로그램으로 전환하여 실시하였습니다.
모의 면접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전공 모의 면접의 형태로 해서 학생들은 온라인으로 컴퓨터 화면, 카메라를 보면서 실제 면접이라고 생각을 하고 주어진 질문에 대해서 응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시험관들은 학생들이 응답하는 내용, 응답 시간, 목소리 크기, 표정, 감정, 시선 처리 등 다양한 항목에 대해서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모의 면접에 온라인 게임을 접목시켜서 게임을 통해서 학생들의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민첩성도 향상시키면서 사고 유연성과 공간 인지력을 가질 수 있도록 게임으로서 유도하는 프로그램을 병행하여서 실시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팔십이 퍼센트 만족도로 만족도가 좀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내년에도 계속 이 프로그램을 실시하기를 희망하였고, 게임을 진행하는 시간을 좀 더 늘려달라, 그리고 게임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다, 다양한 유형의 게임이 확대되면 좋겠다라는 다양한 의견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산업체 재직자 멘토링 실시하고 취업 캠프를 통해서 학생들의 취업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지역 거버넌스 연계해서 취업 프로그램들도 진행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은 온라인상으로 면접을 실제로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업 캠프 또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온라인으로 취업 캠프에 참가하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창업 캠프 실시하였는데 전체 학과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오십 명의 학생이 참가하였습니다. 창업 프로그램 전문화 및 질적 향상을 위해서 외부 업체와 연계해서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의 만족도는 팔십팔 퍼센트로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창업 강좌를 실시한 후에 그 강좌에 대한 소감문을 제출하게 하고 그 소감문을 바탕으로 경진대회를 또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우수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석 포인트 지급하였습니다. 지역 거버넌스 연계하여 창업 프로그램을 또 운영하였는데 이 지역 거버넌스 연계된 기관들은 전남인력개발원, 영암 여성새로일하기센터, 네일엔이 되겠습니다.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보시겠습니다. 반려동물 민간 자격시험 프로그램으로 반려동물 영양 전문 강사, 반려동물 훈련사 삼 급, 반려동물 미용사 삼 급, 반려동물 미용사 이 급 학생들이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민간 자격시험으로 실용 피씨 운용사 자격을 백사십이 명의 학생들이 응시를 하였는데 백오 명 학생이 합격함으로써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응급구조학과 학생 열두 명을 대상으로 칼스 provider 취득 과정을 지원하였습니다. 열두 명 학생 모두 수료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공 면허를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여섯 개 보건계열 학과에서 국가고시에 응시를 할 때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이 사진은 자격취득 지원 응급구조과 학생들 열두 명의 학생들이 칼스 provider를 취득하기 위해서 교육을 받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앞서 취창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지역 거버넌스 연계한 프로그램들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지역 거버넌스 연계인 경우에는 일자리 창출기관과 함께 협업을 했는데요. 전남인력개발원, 영암여성 새로일하기센터, 네일엔과 함께 협업을 함으로써 취창업 역량 강화를 더욱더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뿐만 아니라 향후에는 지금 이런 코로나십구와 같은 신종 감염병 상황이 지속되거나 또 유행을 하게 되거나 하는 그런 상황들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 비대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비대면 프로그램에 대한 학생들의 수요조사 또한 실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이런 일자리 창출기관, 지역 거버넌스 연계한 세 개 기관과 함께 보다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학생들 취업과 창업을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더욱 활발히 구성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학년도 취창업지원센터 프로그램 성과 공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